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기본 강좌 두 번째 시간인데요. 사례를 직접 보면서 이제 권리 분석하고 말소기준 찾는 연습, 그리고 주임법과 관계된 투자하는 원리, 이런 걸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08 타경 8931. 자, 이걸 경매에서 사건 번호라고 합니다. 사건 번호. 경매에서는 사건 번호가 가장 중요한 거죠. 사건 번호. 그래서 입찰표 작성하시, 나중에 입찰표 작성 이런 거 다 이제 배우시겠습니다만, 자, 이걸 사건 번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경매에서는 사건 번호를 잘 기억하시고 사건 번호를 잘 기입하셔야 돼요. 자, 2008 타경입니다. 경매 사건 부호가 타경이라고 했다면 그냥 2008 타경 8931라고 합니다. 부동산 소재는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창천동 506에 27 엘리빌 4층 401호입니다. 물건 종별은 다세대입니다. 자, 그리고 감정가격은 5억입니다. 그럼 감정가격 5억이라는 것은 감정가는 감정평가서에 나와요. 감정평가서. 감정평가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처음 경매를 배우면서 각종 서류를 잘 분석하고 보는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요. 그거를 초보 때부터 빠뜨리면요, 그게 나중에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항상 처음 출발하실 때부터 기초를 잘 닦아가지고 분석하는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자, 감정평가서 확인해 보면 감정평가서에 이제 5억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지권은 61.66제곱미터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 기초적으로 이 제곱미터와 평이라는 단위가 있는데, 이 제곱미터를 평으로, 평을 제곱미터로 환산하는 걸 잘 몰라가지고 실제로 꽤 돈을 많이 벌었는데 초보 때 한 3천만 원 손실을 봤다고 자기 책에서 이렇게 서술하신 그 저자가 있어요. 실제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자, 그래서 이런 거 정도를 일단 기초 때부터 잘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자, 61.66 제곱미터입니다. 그럼 제곱미터 61.66 제곱미터를 평으로 환산할 때는 제곱미터 곱하기 0.3025 하면요, 평이 되는 거예요. 그럼 61.66 제곱미터 곱하기 0.302 하면 18.652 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8.652 평을 만약에 제곱미터로 바꾼다 그러면 18.652 평을 제곱미터로 할 때는 평 곱하기 3.3058 하면 제곱미터가 돼요. 그래서 61.66 제곱미터가 되는 거예요. 자, 요거.
그래서 평을 제곱미터로, 제곱미터를 평으로 환산하는 거. 요걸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공인중개 자격증 공부하는 분들 이런 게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이걸 외워요. 뭐 숫자를 다 정확하게 기억합니다만 그냥 이제 공부하신 분들은 자, 요 정도는 체크해 놓다가 나중에 이제 이렇게 환산해 보시면 돼요. 계산기 두드려 해보면 되는 거니까 요런 걸 착각해 가지고 손실 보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최저가격은요. 감정가격 5억짜리가 51%까지 떨어졌어요. 2억 5,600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5억짜리가 2억 5,600이면 51%에 낙찰받으면 돈이 된다는 건 누구나 알겠네요. 그죠? 많이 떨어졌구나. 괜찮구나. 자, 그 다음에 보증금 10%예요. 보증금은 최저 매각가 10%라는 거예요. 그러면 2억 5,600에 10%니까 2,560만 원을 입찰 보증금으로, 나중에 이제 입찰표 쓰고 하는 거네 다 이제 보시겠습니다만, 보증금으로서 2,560만 원을 법정에 갈 때 가지고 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매각 물건은요, 토지와 건물이 일괄돼서 매각되는 거예요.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다. 이런 것도 잘 체크하셔야 돼요. 나중에 이제 법정상권 배우면 토지만 경매되는 건지 건물만 경매되는 건지 토지 건물 다 되는지 이런 것도 잘 판단하시고 보셔야 돼요. 소유자 박현진이고요. 채무자는 또 박현진이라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경매는 임의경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임의경매는요, 담보권 실행경매 이렇게 표현합니다. 담보권 실행경매. 담보권 실행경매. 그러니까 담보권에 의해서 경매를 한다 그런데요. 여기서 담보권은요, 근저당권이라든지 뭐 저당권 이런 거, 담보가등기라든지 전세권이라든지 이런 걸 담보물권 그래요. 우리 법에서. 그래서 요런 담보물권에 의해서 경매하는 것을 임의경매 이렇게 부릅니다. 담보권에 의해서. 그러니까 담보권자가 담보권에서 경매했을 때 그걸 임의경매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 채권자는 한국자산관리공사인 채권자가 근저당 것을 경매했구나, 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입찰 진행 과정은요, 1차 때 2008년 10월 23일 날 5억에 경매를 했는데 아무도 응찰을 하지 않았을 때 이제 유찰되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법원에서 한번 유찰되면 보통 한 달 후에 다시 경매가 진행돼요. 한 달 후쯤에. 그래서 한 달 후쯤에 경매가 진행되고, 그리고 한 달 후에 경매를 할 때는 20%씩 저감률이 있어요. 저감률. 20% 저감돼서 5, 8, 40 하니까 4억의 경매가 진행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때도 아무도 응찰하지 않아 가지고 또 유찰이 되었어요. 20% 저감률이 있어가지고 3억 2천까지 떨어져서 또 한 달 후쯤인 12월 26일 날 3억 2천에 그때도 아무도 응찰하지 않아서 또 20%가 떨어져서 2009년 2월 26일 날 2억 5천에 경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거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유료 경매 정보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권리 분석을 할 때 일단 요 기본적인 이 물건 내용, 기본적인 물건 내용, 뭐 금액이 얼마 정도다, 메리트가 있다 없다, 뭐 이런 걸 먼저 판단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보는 거예요. 항상 이걸 1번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가는 게 이제 권리 분석을 하기 위해서 등기부로 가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200개 이상의 물건을 분석하셔가지고 거기서 20개 정도에서 15개를 찾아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체계적으로 항상 하던 대로 그 룰대로 탁탁탁탁 분석해 나가야 돼요. 그래서 거기서 딱 좋은 게 탁 보이면 그 다음부터 자세하게 분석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일단 1번을 보는 거예요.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것이 이제 등기부로 가는 겁니다. 항상 앞으로 제가 한 100개 이상, 몇백 개 이상의 물건을 잘 분석해 드릴 건데 똑같은 틀에서 계속 반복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딱 숙달되도록, 숙달되는 연습을 하도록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봤습니다. 그 다음 가는 게 뭐냐면 뭐 사진도 이렇게 당연히 보겠죠. 사진도 쭉 보면서 전체 내용을 보고 그리고 나서는 등기부 사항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등기부 사항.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보는 게 등기부를 꼭 보는 겁니다. 항상 두 번째 등기부 사항. 그럼 등기부 사항을 보면 등기부를 통해서 이 모든 경매에서는요, 말소 기준권리라는 게 있어요. 인수냐 말소냐 정하는 기준권리가 있고, 그 말소 기준권리부터 찾아가지고 말소 기준권리와 비교했을 때 인수되는 권리가 뭐고 말소되는 권리가 뭔가를 먼저 잘 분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권리 분석이 기초니까. 자, 그럼 여기서 여기는 보니까 이제 구독전 잘해 보니까 말소 기준권리가 2003년 4월 7일 근저당권 국민은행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등기부상의 권리들이 쫙 있는데 그 등기부상의 권리는 전부 소멸됩니다. 그럼 낙찰자 입장에서는 인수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소멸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요거를 알려면 처음 경매를 입문하는 입장에서는 권리분석이라는 걸 또 배우셔야 되는데, 초보 때는요, 이 권리분석이 뭔가 굉장히 대단한 줄 알아요. 근데 대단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유료 정보 사이트 보면 이거 다 해놨어. 말소 기준 권리가 뭐고, 그 다음에 인수다 말소다 아니다, 이건 다 나와 있어요. 다만 여러분은 자, 이 유료 경매 사이트의 권리 분석을 통해서 그 내용을 인식하시면서 여기서 뭔가 좀 잘못됐는데 라는 걸 판단할 줄만 아는 정도 수준까지만 높이시면 돼요. 그게 이제 사례를 쭉쭉 분석하면서 권리 분석 연습을 해보시면, 아, 요게 구독전 직원이 잘못했구나, 아, 이건 맞네, 이런 걸 여러분 스스로 판단할 정도의 능력까지만 갖추시면 돼요. 그래서 기초적인 권리 분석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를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임차인으로 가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가는 건데, 지금 두 번째 단계에서 이 권리 분석 단계의 기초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게 잘 됐나 잘못됐나 정도는 알아들을 줄 알고 볼 줄 알아야 되니까 권리 분석이라는 걸 조금 하겠습니다.
자, 경매에서 권리 분석은 이 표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 표만 잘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유료 경매 정보 사이트 그 직원들이 권리 분석해 놓은 거를 그 프로그램에 의해서 권리 분석을 딱 보고, 아, 이게 맞다, 틀리다 정도만 판단하면 돼요. 스스로 막 하려고 하지 마시고 다 해놨으니까. 자, 그러면 경매에서 권리 분석에서는요, 말소 기준 권리라는 걸 먼저 찾으셔야 돼요. 말소 기준. 등기부상의 권리가 있으면 그 등기부상의 권리가 낙찰자가 떠안아야 되느냐 아니면 떠안지 않아도 되느냐 걸 분석하셔야 되는데, 자, 말소 기준 권리는요, 최선순위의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가등기, 가압류, 압류, 전세권,